안녕하세요, 동자개입니다. 고배틀리그 시즌10이 11월 30일 새벽 6시부터 3월 1일 새벽 6시까지 진행됩니다. 먼저 밸런스 패치부터 보겠습니다. 순위는 피포크 순위 기준이고요. 첫 번째로 기술 상하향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벌레의 야단법석의 위력이 증가했습니다. 레이드와 배틀 양쪽 다 위력이 90에서 100으로 증가했는데요. 불카머스의 딜이 82%에서 88%까지 올라갔습니다. 근데 행크형, 얘 출시는 언제 해줄 거야? 그리고 배틀에서는 크게 의미가 없는 상향입니다. 그냥 벌레가 벌레 했을 뿐이네요. 그리고 암석봉인의 상대 포켓몬의 공격이 1단계 하락하는 디버프가 붙었습니다. 방어 하락 100% 추가는 도검리 받고 날뛴 니드퀸의 사례를 생각할 수 있는 버프이지만 문제는 암석봉인이 어마어마한 수준의 trash garbage skill이라는 데 있습니다. 셋 중 필요에너지는 가장 많은데 위력은 기껏해야 스톤 샤워보다 약간 강력한 수준이거든요. 마그카르고, 보스로라, 갱도라, 점토돌이, 꼬지모가 암석봉인을 배울 수 있게 되었지만 솔직히 이거 쓸 포켓몬은 없습니다. 더군다나 개발진 중에 점토돌이 좋아하는 사람이라도 있는지 계속 점토돌이에 뭘 넣어가지고 얘 지금 퀵 3개에 차징 7개거든요. 정말 대단합니다. 그리고 막치기의 위력이 5에서 4로 너프되었습니다. 배틀이 출시될 즈음부터 나이언틱은 계속 해피너스와 럭키를 저격해왔고 그 일환이 스탯 공식 재조정과 사념의 박치기와 막치기의 낮은 성능입니다. 그러나 관동컵에서 50레벨 럭키가 의외의 성능을 보여줬는데 이를 의식한 건지 바로 막치기를 너프하는군요. 그리고 배우는 기술이 추가된 포켓몬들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마그카르고의 불태우기입니다. 암석봉인도 배우지만 그건 의미 없고 느린 것 빼고 다 좋은 스킬 불태우기를 배웁니다. 단점으로는 타입 조합이 슈퍼에서 크게 좋진 않다는 점, 특히 물천국인 슈퍼에서 물 이중인 건 굉장히 큰 demerit죠. 순위가 429위에서 172위로 떡상을 했는데 여전히 메이저 픽에는 못 갑니다. 졸업 스킬은 불태우기, Overheat, Stone Edge입니다. 다음은 야부엉의 섀도볼입니다. 꽤 좋은 기술인 섀도볼을 새로 배울 수 있게 되었죠. 고스트 타입의 하드 카운터가 되었으며 기존에도 파비코리가 너무 세서 못 친 거지 스킬 세트이 심하게 구린 포켓몬은 아니었습니다. 순위는 119위에서 44위가 되었고 졸업 스킬은 날개치기, 불새, 섀도볼입니다. 다음은 대포문호의 로곤입니다. 로곤으로 난사할 만한 고위력기가 없거든요. 끼케야 더스트슈트 정도인데 이거 자속도 아닙니다. 순위는 652에서 603위로 여전히 trash garbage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코리갑의 누르기입니다. 특이하게 평타가 많은 편입니다. 평타가 무려 4개나 되거든요. 의외로 괜찮은 기술들을 들고 있습니다. 다만 상당수가 자속이 아니라는 점이 크나큰 단점이죠. 순위는 532에서 236위가 되었습니다. 혹시 쓰실 분들은 카운터와 누르기, 지진으로 사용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시즌 일정입니다.
일단 전반부 일정부터 볼게요. 슈퍼리그와 슈퍼리그 리믹스가 11월 30일 오전 6시부터 12월 14일 오전 6시까지 진행되며, 하이퍼리그와 하이퍼리그 리믹스가 슈퍼리그 종료 후부터 12월 28일 오전 6시까지 진행되며, 마스터리그와 마스터리그 클래식이 하이퍼리그 종료 후부터 1월 11일 오전 6시까지 진행됩니다. 또한 배틀 승리 시 받는 별의 모래가 3배로 증가합니다. 그리고 12월 16일 오전 6시부터 31일 오전 6시까지 홀리데이컵이 진행되는데요. 이거는 하이퍼 중간과 마스터 중간 기간에 끼어든다고 보시면 되고, CP 1500 이하의 비행, 얼음, 전기, 풀, 고스트, 노멀 타입의 포켓몬만 참여 가능한 리그입니다. 슈퍼리그 리믹스 같은 경우는 에이스 이상의 트레이너들이 많이 사용한 20마리를 밴을 때리는 리그인데요. 20마리의 목록입니다. 니드킨, 전툴라, 대짱이, 아로라 나인테일, 가라르메더, 바리톱스, 파비코리, 발바로, 마릴리, 버렌지나, 테오디펜스, 탱탱겔, 깜깜이, 블래키, 파이어로, 이상의 꽃, 고눌고니, 요가렘, 무장조, 가로막구리가 밴이 되는데, 지난 시즌에 밴되었던 아로라 텅구리, 페리퍼, 왕구리가 복구하였고 그 대신 니드킨, 버렌지나, 가로막구리가 밴되었습니다. 그리고 하이퍼리그 리믹스도 마찬가지로 에이스 이상의 트레이너들이 많이 사용한 10마리가 밴이 되는 리그인데요. 이번에 금지되는 10마리의 명단입니다. 블래키, 협상해, 가로막구리, 알로라 질뻑이, 램페르트, 대짱이, 토게키스, 기라티나, 파이어로, 크레세리아가 밴이 됩니다. 지난 시즌에 밴되었던 멜메탈과 픽시가 복귀하였고 그 대신 협상해와 블래키가 밴되었습니다. 다음은 후반부 일정입니다. 슈퍼리그와 신호컵이 1월 11일 오전 6시부터 1월 25일 오전 6시까지 진행되고, 하이퍼리그와 하이퍼 프리미어 클래식이 슈퍼 종료 후부터 2월 8일 오전 6시까지 진행됩니다. 마스터리그와 마스터 프리미어 클래식 그리고 러브컵이 하이퍼 종료 후부터 2월 22일 오전 6시까지 진행되며 이 기간 동안 배틀 승리 시 받는 별의 모래가 3배로 증가합니다. 종합리그와 성도컵이 마스터리그 종료 후부터 3월 1일 오전 6시까지 진행되는데 이 둘을 마지막으로 배틀리그 시즌10은 막을 내리게 됩니다. 후반기에 하이퍼와 마스터는 프리미어 클래식이 함께 진행되는데 전설 금지인 프리미어와 엑셀 사탕을 사용하지 않는 포켓몬만 허용되는 클래식이 합쳐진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신호컵은 4세대, 성도컵은 2세대, 러브컵은 빨간색과 분홍색 포켓몬만 참가가 가능합니다. 고배틀데이 하루 동안 최대 20세트까지 배틀을 진행 가능한 날인데요. 배틀 승리 시 획득 가능한 별의 모래가 4배로 상향되는 보너스까지 있습니다. 이번 시즌 고배틀데이는 1월 8일 마스터와 마스터 클래식 기간에 한번, 1월 23일 슈퍼리그와 신호컵 기간에 한번, 2월 6일 하이퍼리그와 하이퍼 프리미어 클래식 기간에 한번 진행됩니다. 다행인 건 이번엔 다 주말이라는 점이네요. 저번에 평일 끼어있을 땐 진짜 너무 힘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랭크업 보상입니다. 이번 시즌 레전드 포즈의 테마는 6세대의 빌런 플라드리입니다. 에이스에선 장갑을, 베테랑에선 신발을, 엑스퍼트에선 하이를, 레전드에서는 상의와 포즈를 지급합니다. 그리고 매 시즌 주는 마스크드 피카츄 이상은 3랭크에서 받으실 수 있고요. 또한 이번 시즌에도 마찬가지로 19랭크 도달 시 대단한 기술머신 스페셜을, 시즌 종료 시 대단한 기술머신 노멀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랭크업 확정 보상 포켓몬입니다. 해당 랭크에 도달하면 1회 확정으로 얻으실 수 있고 화염레오, 비조프, 은벳, 보노두, 마스크드 피카츄가 해당됩니다. 그리고 많은 유저분들의 빡침을 유도했던 보상으로 나오는 전설 포켓몬의 낮은 포획률, 이번 시즌부터는 보상 포켓몬의 포획률을 올려준다고 합니다. 맨날 버리기 좀 만들어달라고 소리쳤는데 이제는 잘 잡히겠네요. 개꿀. 그리고 보상 포켓몬 명단입니다. 1랭크 이상에선 마크케인, 에리게이, 페이검, 초라기, 마릴리, 베이리프를, 6랭크 이상에서는 비조프를, 11랭크 이상에서는 야부엉, 소콘, 스컹탱크, 댕그릴, 방패톱스를, 16랭크 이상에선 에버라스, 고뉴랭, 수리둥보를, 베테랑 이상부터는 은벳을, 엑스퍼트 이상부터는 모노두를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일정 등급에 도달할 때마다 보상 포켓몬 명단에 추가되는 방식입니다. 엑스퍼트 이상이면 표에 있는 모든 포켓몬 중 하나를 획득이 가능하고 20랭크 이상일 경우 5성 레이드에 등장 중인 전설의 포켓몬도 등장합니다. 그리고 당장 내일이 12월인데 12월 공지가 없네요. 아마 새벽에 뜨긴 뜰텐데 메가진화도 강철톤 푸는 마당에 대체 뭘 그렇게 꽁꽁 숨기는지 모르겠습니다. 공지 나오면 금방 작업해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